좋아요, 구독 가장 많이 눌러주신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온코닉테라퓨틱스 보도록 합니다. 아, 계속 내리고 있어서 제가 걱정입니다. 희한하게 제가 내리는 거는 잘 맞춰요. 내리는 거는 아 진짜. 자, 오가노이드사이언스 먼저 보도록 합니다. 어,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그래도 여기서 반항을 했습니다. 아, 저, 자, 제가, 어, 저항을 했습니다. 반항이 아니라, 예. 어, 그렇죠. 이 오일선 아래에서 내리고 있는 종목이 지수도 마찬가지. 오일선 아래에서 내리던 종목이 어쨌든 우상향으로 바뀌려면, 어, 실패하더라도 오일 이평선 돌파하고, 어, 실패하더라도 다시 돌파해야 된다라는 거, 오일 이평선 위에 놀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그래도 오일 이평선 돌파했죠. 네. 그렇죠. 여기, 어, 깼다가 위기를 겪다가 오일 이평선 빨간색, 어, 돌파했죠. 코스피. 코스닥도 마찬가지 오일 이평선. 그렇죠. 오일 이평선 아래에서 놀다가 여기서 실패하더라도 다시 돌파해주면 이렇게 이제 우상향할 수 있다. 그 코스피가 직전 고점 넘어갈 때 대형주에 너무 많이 쏠리면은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온코닉테라퓨틱스 예, 불리합니다. 차라리 찔끔찔끔 코스닥이 찔끔찔끔 올라가줘야지 온코닉테라퓨틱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한테 유리하다. 자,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어디가 중요합니까? 상장 당일 시가, 종가, 종가에 딱 부딪히고 떨어졌어요. 오일 이평선은 돌파한 모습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관건은 오일선을 유지해주면 게, 물론 뭐 돌, 바로 돌파하면 좋겠지만, 야, 요거 좀 오른 게 칠 퍼센트네. 굉장히, 어, 끼가 많은 놈이다. 어, 오일 이평선 지켜주면서 한 번 더 터치해주거나, 어, 돌파해주면은 이건 뭐 상방으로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이제 구름대가, 어, 구름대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 구름대 일단, 어, 상장 당일 시가, 종가, 종가 지켜주면서 좀 쉬었다가 구름대에 넘어가는 모습도 괜찮다. 어, 바로 올라가면 어, 어디에 부딪히고 떨어진다? 예, 직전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에 부딪히고 떨어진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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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어, 물론 바로 넘어가면 뭐 제일 좋은 레퍼토리지만 비현실적인 이야기다. 하락한 값의 절반값, 그렇죠. 절반값 반등, 절반값 부딪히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는 물량을 조금 줄여 놓으시고 혹시나 그대로 가면 나머지 홀딩 이렇게 말씀드리고, 온코닉이 문제인데 온코닉 테라퓨틱스 어떻게 됐습니까? 어, 구름대 들어가면 안 된다. 양봉 보여준다. 줘야지 된다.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된다 했거든요. 근데 일단, 어, 음의 구름대는 이게 깬 겁니다. 깬 거. 어, 이게 여기로 올라줘야지, 어, 이렇게 타고 가는데, 어, 일단, 어, 구름대가 이렇게 이제 지나갈 거예요. 캔들이 다음 주 월요일 날 캔들이 여기쯤 생깁니다. 여기쯤 생기고 육십일선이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어, 혹시나 밀리더라도 육십일선 깨지 않고 다시 구름대 넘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아, 지점 고점 라인 넘긴 자리 여기 또 부딪히고 떨어질 수 있고, 어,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 자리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돌파가 관건입니다. 이만 칠천 원에, 어, 부딪히고 떨어졌다가 밀려, 밀릴 때 구름대 깨지 않고, 어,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